음쓰에서 해방해줄 음식물 처리기는 필수 가전이 되었는데 그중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가 일 등을 달리고 있는데요. 미닉스 더플렌더 음식물 처리기가 업그레이드 되어서 출시되었어요. 업그레이드 모델인 미닉스 더플렌더 프로는 뭐가 더 좋아졌는지 알아보고 깜짝 놀랄만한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으니 오늘 무조건 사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이십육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육십삼만 구천 원인데 즉시 할인 십칠만 원 받으면 단돈 사십육만 구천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육십사만 원짜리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를 단돈 사십육만 원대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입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십칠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시길 바랄게요. 그렇다면 음식물 처리기를 고를 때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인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처리 방식 선택. 건조, 분쇄, 미생물 분해 방식 중 내 환경에 맞는 걸 골라야 해요. 예를 들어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냄새 적은 건조식이 인기예요. 미생물 방식은 친환경이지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두 번째, 크기와 용량. 가정의 식구수와 주방 공간을 고려해 음식물 처리기의 크기와 용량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사 인 가족이면 최소 이 리터 이상은 돼야 하루치 음식물이 커버돼요. 싱크대 위, 아래 설치 공간도 꼭 미리 체크해보세요. 세 번째, 유지보수 및 청소. 사용 편한 것도 좋지만 청소와 관리가 쉬워야 오래 써요. 필터 교체 주기나 탈착 세척 여부도 꼼꼼히 확인해보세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미닉스 더플렌더pro 음식물 처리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먼저 기존 더플렌더보다 프로가 더 좋은 점을 알려드릴게요. Full AutoCare 시스템으로 가동되는 음식물 처리기로 이천이십오 년 신제품입니다. 자동화된 기능으로는 자동 보관, 자동 처리, 자동 절전이 가능한데요. 자동 보관은 음식물이 꽉 차지 않았을 경우 냄새와 부패가 생기지 않도록 자동으로 보관하는 기능입니다. 자동 처리는 음식물이 칠백 그램에 도달하면 무게와 습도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작동하고, 자동 절전은 음식물이 없을 시 절전 모드가 되는 기능입니다. 이 세 가지만 보더라도 신경 쓸 일 전혀 없이 삶의 질을 높여줄 가전이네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세 가지를 더 업그레이드 했는데요. 팔십 분 더 빨라진 처리 시간, 하이퍼 건조 살균 기능으로 위생까지 신경을 썼고 제로 노이즈 모드 설계로 소음 걱정 없이 밤중에도 팍팍 돌려도 된다니 이거 너무 완벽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미닉스 더플렌더의 기본 스펙을 보자면 음식물 냄새와 벌레 걱정 이제 그만하고 건조식으로 가시죠. 특히 미닉스 더 플렌더는 분쇄와 고온 건조를 동시에 처리해서 위생적으로 탁월해요. 삼, 사 인 가족 기준 매일 써도 문제없는 압도적 성능이라 실사용자 만족도가 높아요. 집에 음식물 쓰레기통 자주 비우는 거 지치셨죠? 미닉스는 하루 최대 이 리터까지 처리하니까 사 인 가구가 넉넉하게 쓰기 좋아요. 부피도 적당해서 싱크대 아래에 딱 맞게 들어가서 설치도 간편해요. 사용하다가 고장나면 스트레스지만 미닉스는 이 년 무상 에이에스에 국내 생산이라 믿음이 가요. 고온 세척 기능까지 있어서 처리 후 내부도 깔끔하게 유지돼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매일 쓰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결론, 디자인, 성능, 가성비 모두 만족할 만한 제품 찾으신다면 그냥 이거 사세요. 아셨죠? 이상으로 음식물 처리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미닉스 더플렌더pro 음식물 처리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미닉스 더 플렌더 음식물 처리기를 십칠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